안녕하세요. 열정기백쌤입니다. 이천십구 학년도 일 학기가 어느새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방학계획 잘 세우고 계신지요? 오늘은 방학 때 있을 교실 생존 비법 자율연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총 육 일 중 첫 번째 날 제가 학급운영을 주제로 자율연수를 운영합니다. 연수 제목은 열정기백쌤의 협력을 끌어내는 학급 운영입니다. 학급에서 반 아이들이 협력하며 즐겁게 생활을 하고 있나요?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협력적으로 학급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번 연수에서 여섯 시간 동안 제가 십 년 넘게 쌓아온 학급운영 노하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번 연수에서는 협력적 학급 운영을 위한 모둠 구성 방법, 협력 역량을 기르는 다양한 교실놀이, 제가 개발한 게임인 협력 배신 게임을 통해 아이들이 협력적 마인드가 생기게 하기, 오행학습법을 통해 자기 자신과 친구를 알고 서로 어울리며 살아가는 방법, 마지막으로 학기 초 학기 말 같은 시기별로 하면 좋을 활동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간과 장소에 대해 말씀드리면 우선 시간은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 열 시부터 십칠 시, 즉 오후 다섯 시까지고요. 중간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시간이 한 시간 있습니다. 장소는 서울 대학로 혜화역 이 번 출구에 있는 샘터 사옥 삼 층에서 합니다. 대상은 전국 초중고 교사 대상이고요. 참가비는 오만 원입니다. 중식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제가 체육 영상을 만든 지 사 년째고 배움중심교육 교실놀이 영상을 만든 지 이 년째입니다. 영상을 만들기까지 아이들과 다양한 활동을 하며 학급 운영에 대한 노하우를 길렀습니다. 그 노하우가 궁금하신 분들께서 이 연수를 신청하셔서 학급 운영에 대한 노하우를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신청 링크는 하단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